꽉 막힌 장을 풀어주고 체지방 쏙 줄여주고 면역력은 더 강하게, 피로에 지친 간에는 생기를. 우리는 무엇일까요? 바로 생활 속 건강지킴이 건강기능식품. 우리가 일상에서 섭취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건강기능식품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나 인체에 유용한 기능성 원료로 만들어진 식품입니다. 국내에서 정식 유통되는 모든 건강기능식품은 인체 적용 시험 및 동물 시험 등 안전성과 기능성에 대한 식약처의 꼼꼼한 인정심사를 거친 원료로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에 따라 제조하고 있으며, 유통 후에도 기능성 표시 광고 사전심의 및 이력 추적 관리 등을 통해 국민 여러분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이런 과정을 거친 제품만이 건강기능식품이라는 인증마크와 기능성 표시가 되어 있으니 이 표시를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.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올바른 건강기능식품으로 지금부터 관리하세요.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.